웬만해선 아무렇지 않다. 이기호. 내 남편의 이중생활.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요. 하참 기가 막혀서. 다른 집 남편들도 다 그런가요? 그래요? 맞아요? 우리 집 남편 얘기를 좀 하려고요. 저요? 이제 결혼 구 년 차가 된 주부예요. 아니요. 전업주부는 아니고요. 일 년 전부터 생활비에 보탬이라도 될까 해서 아파트 단지 앞 마트에서 시간제 계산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간 아들이 한 명 있고요. 재작년에 전세자금을 대출받아 지금 사는 이십사 평 아파트로 이사왔어요. 남편요? 남편은 대형 가전제품 대리점에서 판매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기본급이 있긴 한데 판매 수당에 따라서 매월 집으로 들고 들어오는 돈이 달라요. 늘 쪼들리고 팍팍한 생활이죠. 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러는 건 아니에요. 남들도 다 엇비슷하게 사니까 그저 그러려니 하는 거죠. 문제는 그놈의 에스엔에스인가 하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서 남편이 손에서 못 놓는 그 망할 놈의 페이스북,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대개 남편들도 다 페이스북 하나요? 뭐 많이들 하겠지요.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잖아요. 세상 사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낯선 사람들과 인맥도 맺을 수 있고, 저도 처음엔 그렇게만 생각했던 거 맞아요. 더구나 남편은 영업직에 가까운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게 다 도움이 되겠거니 판매의 일환이려니 생각한 거죠. 한데 그게 좀 처음부터 이상하긴 했어요. 퇴근하고 돌아와서 우리 가족이 유일하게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저녁 시간에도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지 못한 채 혼자 킥킥거리질 않나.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면서도 십 분에 한 번꼴로 반복적으로 만지작거리질 않나. 심지어는요, 침대에서 자다 깨어나서도 더듬더듬 스마트폰부터 들여다보더라고요. 저는요, 처음에 이 인간이 바람이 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지 않고선 저렇게 스마트폰에 페이스북에 집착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러니까 저도 그때부터 페이스북을 시작한 거예요. 순전히 남편이 무슨 생각을 하나 감시할 목적으로요. 그래서 그때부터 남편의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들과 사진을 하나하나 보기 시작했는데 참 가관도 그런 가관이 없더라고요. 거기엔 내가 그때까지, 그러니까 연애기간 포함해 십 년 넘게 보아온 남편은 온데간데 없고 감상적이고 섬세하고 따뜻한, 심지어 지적이기까지 한 남자가 있는 거예요. 일테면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비가 온다. 비가 오는 날이면 어디론가 무작정 떠나고만 싶다. 인도에 떨어지는 빗방울 하나하나에 잊고 산 내 꿈들이 방울방울 튀어오르고 있다. 참나, 이런 걸 그 흔한 말로 지랄도 풍년이라고 하나요?
우리 남편은요, 머리가 가늘어서 비가 오는 날을 유독 싫어하거든요. 휴일에 비 오면 칼국수나 파전 같은 것을 먹고 하루 종일 소파에서 뒹구는 유인이죠. 그런 인간이 잊고 산 꿈 운운하니 이게 무슨 산성비를 소방호스로 잘못 맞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뿐만 아니에요. 아이티 계열에서 일하고 있다. 지구의 미래를 위해 채식을 실천하고 있다 같은 자기소개는 애교로 봐줄 수도 있어요. 남편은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삼겹살을 먹지 않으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제가 정말 화가 났던 건 거실이나 베란다에서 남편 혼자 셀카를 찍어 페이스북에 올린 후 그 바로 아래 적어놓은 글 때문이었어요. 홀로 있는 밤은 더디게 흘러간다. 외롭고 긴 시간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뻔하죠. 엄연하게 가정 있는 인간이 사기치면서 여자들에게 작업을 걸려는 수작이죠. 그 밑에 패친이라는 여자들이 어머 오빠 쓸쓸하구나 힘내세요 힘 같은 댓글을 달아놓고 거기에 남편이 또 달아놓은 그래 위로해줘서 고마워 사는 게 캄캄한 밤길을 걷는 것 같네 언제 술 한잔 하자 같은 댓글들. 제가요 그 글들 보다가 열이 나서 홧김에 남편에게 패친을 신청했어요. 어디 내 앞에서도 그따위 소리를 계속할 수 있나 보자 하는 심정으로요. 그랬더니 이 인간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바로 다음날 페이스북에서 탈퇴했더라고요. 그러면 된 거 아니냐, 그냥 심심풀이로 그런 거 아니냐, 그 정도쯤 이해해주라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요, 아직 마음이 안 놓여요. 페이스북은 탈퇴했어도 여전히 집에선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리는 남편이요. 변기 위에 앉아서도 계속 셀카를 찍어대는 남편. 트위터나 밴드 같은 다른 에스엔에스도 다 뒤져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저도 이러다 에스엔에스 중독될 것만 같으니 이거 어쩌죠? 도망자. 처음 그는 잠깐 몸만 피할 생각이었다. 산속에서 움푹 들어간 구덩이에 침낭을 깔면서 그는 오늘이 며칠째인가 떠올려 보았다. 나흘째였다. 나흘. 그 시간 동안 그는 온전히 산속에서 노숙을 한 것이었다. 다행히 그동안 비는 오지 않았다. 그는 침낭 속에 들어가 눈을 감은 채 노숙을 시작한 첫날을 생각해 보았다. 퇴근하기 전부터 아내로부터 쉴 새 없이 날아오던 문자 메시지들, 책상 서랍 아래에서 발견된 카드 명세서, 거기에 찍혀있는 술값의 정확한 사실 여부, 질문들, 질문들. 그리고 이따 집에서 보자는 짤막한 말 한마디. 개체를 목전에 둔 선수처럼 그는 퇴근하기 전까지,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불안한 눈빛으로 아내가 보낸 문자들을 반복해서 읽고 또 읽었다. 아파트 단지 정문 앞에 도착하고 나서도 십오 분 넘게 같은 자리만 맴돌던 그는 마트에 다녀오던 아내와 막내 아들을 정면으로 맞닥뜨리고 말았다. 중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두 사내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아내는 그보다 어깨도 넓었고 손목도 굵었다. 뭐해? 빨리 안 들어가고. 아내는 그에게 손에 들고 있던 커다란 비닐봉지 하나를 건네주면서 눈을 부라렸다. 라면과 두부, 콩나물이 잔뜩 들어있는 비닐봉지였다. 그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는적는적 아내의 뒤를 따랐다. 그런 그에게 막내 아들이 잠깐 고개를 돌려 말했다. 아빠, 오늘 죽었대. 그러니까 그가 비닐봉지를 들고 무작정 아파트 단지 후문 쪽으로 뛰기 시작한 것은 바로 그때였다. 뚜렷한 목적이나 의미는 없었다. 순간을 피하고 싶은 마음도 아니었다. 보다는 오히려 본능적이고 충동적인 달리기였다. 그런 그를 보면서 막내 아들은 아빠, 그러면 더 큰일 날 텐데 라고 소리쳤고 그의 아내는 저, 저 하면서 인상을 찌푸렸다. 아파트 단지 후문 쪽은 그리 높지 않은 야산의 등산로와 이어져 있었다. 그는 등산로를 따라 한참을 달리다가 숲속으로 방향을 틀었다. 사위는 이미 어두컴컴하게 변해 있었다. 그는 자풀이 무성한 어느 버려진 무덤 옆에 앉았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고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알 수 있었다. 그러자 이상하게도 허기가 밀려들어왔다. 그는 비닐봉지에서 라면을 꺼내 우적우적 씹어먹었다. 그러고도 허기가 가시지 않아 내처 두부까지 먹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그는 오늘은 여기서 자기로 결심했다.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고 내려가면 그러면 좀 불쌍해 보이지 않을까? 그는 두부를 다 먹은 뒤 군 시절 배운 것처럼 얕은 구덩이를 찾기 시작했고 거기에 자풀과 커다란 ip사귀를 깔기 시작했다. 그것이 그의 야산에서의 첫날 밤이었다. 이튿날 이른 새벽 한기 덕분에 거의 한숨도 자지 못한 그는 구덩이에서 나와 헛둘 헛둘 소리내서 제자리 뛰기를 했다. 그러고도 추위를 이기지 못해 무작정 등산로를 따라 내려가기 시작했다. 아파트 단지 반대편 등산로 초입엔 몇몇 아웃도어 매장들이 늘어서 있었다. 그중 몇 집은 벌써부터 간판에 불을 밝히고 영업을 하고 있었다. 그는 매장 밖에서 멀거니 진열되어 있는 등산화와 텐트, 코펠 같은 것들을 바라보았다. 그러다가 그는 양복 주머니에 있던 휴대전화를 꺼내보았다. 밤사이 아내로부터 수십 통의 문자가 와 있었다. 넌 정말 끝이야. 이번엔 진짜 용서하지 않을 거야. 도망친다고 해결될 줄 알아? 그는 그 문자들을 바라보다가 또다시 본능적으로 충동적으로 아웃도어 매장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곳에서 그는 카드로 등산복 상하의와 침낭, 코펠을 샀다.
그건 그가 술집에서 그었던 술값보다도 세 배 더 많은 금액이었다. 그는 잠깐 그 금액을 멍하니 내려다보다가 아무렇지도 않게 카드 전표에 사인을 했다. 그제야 그는 또 다시 또 겁을 집어먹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미 늦은 일이었다. 침낭 속에서 그는 가만히 별을 바라보았다. 별은 좋았다. 값 걱정 안 해서. 그는 괜시레 그렇게 혼잣말을 했다. 달빛은 은은했고 주위는 놀랄 만큼 조용했다. 휴대전화와 배터리는 다 떨어진 지 오래였다. 그는 아내가 보낸 마지막 문자를 떠올렸다. 그만 돌아와. 다음 달부터 잘하면 되지. 내일 막내 체험학습 가야 한단 말이야. 그는 잠깐 눈을 감았다가 이번엔 달을 바라보았다. 그러다가 또 혼잣말을 했다. 달은 좋겠다. 다음 달에도 그냥 달이어서. 그는 그러고선 침낭 속에서 허리를 잔뜩 웅크렸다. 서서히 잠이 올 것 같았다.